정리하고 싶었는데 정리 안 됐던 부분이 조금 빠져나가는 물꼬가 트인다. 쪽에서 연락이 옵니다. 귀인이든 물건들이 정리정돈이 된다. 안녕하세요. 밀양 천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하반기 원숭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선생님께서는 손님들의 점사를 신점과 영점으로만 봐주시잖아요.
네네.
원숭이띠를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감정들이 좀 느껴지실까요?
갑자기 어깨가 꽉 뭉치면서 뒷목이 땡겨요.
네. 갑자기요? 네.
네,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 힘듦이 선생님 몸으로 좀 다가왔나 봐요.
네네, 이제 포괄적이긴 하지만 특정 인물에 대한 중점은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특히 갑진년에 나가는 삼재에 원숭이띠 분들이 전반적으로 많이 금전이든 모든 매사 조금 힘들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이렇게 힘든 인생을 지금까지 버텨오시면서 살아오시느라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네,
앞으로 하반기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이 남은 하반기를 잘 보내야 하잖아요.
네네.
원숭이띠 현재와 앞으로의 미래는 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지금 이제 올해 2024년도에 이제 금전이나 관재, 서류상 때문에 힘이 들어서 복잡한 일들이 조금 처해져 있는 부분이 있을 거고요. 그 여파가 아마 지금도 진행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몸수로 다 힘이 들어서, 아니면 내가 사인을 잘못해서, 아니면 방향이 안 맞는데 이동을 해서 여러 가지 힘든 부분이 많겠죠. 아마 지금도 진행 중인 분들이 아마 많을 거로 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 목하고 어깨가 이런 내용들 때문에 좀 이렇게 확, 네.
네, 밝은 얘기를 좀 많이 해드려야 되는데 전반적으로 처해져 있는 현실이 너무 신경이 많이 쓰이고 갑갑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금전 관련된, 사인 관련된, 여러 가지로 복잡한 일들이 많이 엮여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런 것들이 좀 어떻게 해결이 되는 방향으로 갈까요?
네네.
오늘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지금 진행 중인 거는 이제 뭐 상황이 역전되지 않는 이상 본인들이 지금 다 감지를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본인들이 처해 있는 상황에서 더 나빠지지 않게 잘 마무리 되시기를 바라고요. 또 이제 하반기에 가면 9월 달, 12월 달 되면은 이제 막 정리하고 싶었는데 정리 안 됐던 부분이 조금 빠져나가는 물꼬가 트인다. 그래서 음력 9월이나 음력 12월에는 그 시기를 또 놓치지 않기 위해서 빨리빨리 포기할 건 포기하고, 내가 욕심을 내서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하면 고집을 세워서라도 마무리를 얼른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럼 음력 9월과 12월에 이런 골치 아팠던 일들이 해결되는 문들이 열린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때가 정말 중요한 시기겠네요.
네네.
아, 조금씩 이제 사람에 따라서 상황은 조금 다를 수는 있죠. 그래서 본인들 스스로가 이제 아, 운기적으로 내가 지금까지는 힘들었는데 연락을 하거나 뭔가 이제 정리를 하다가 안 됐는데 이제 소식이 온다든가 또 이제 뭐 방법이 이렇게 또 온다. 근데 이제 모든 원숭이띠 분들은 아닌데요. 서쪽에서요. 서쪽에서 연락이 옵니다.
연락이 온다고요?
그리고 이제 서쪽에 있던 물건들이 예를 들자면 무언가 해결이 안 됐던 부분들이 노을이잖아요. 서쪽은 해가 진다라고 하면 이게 나쁜 느낌이 아니라 서쪽 방향에 있는 귀인이든 물건들이 정리정돈이 된다. 아,
아, 그럼 그런 골치 아팠던 일들이 귀인으로 인해서 좀 해결이 된다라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나 혼자 힘이 들었어. 그러면 협력자. 아니면 내가 그쪽을 문을 두들겼는데 반응이 없었어. 그러면 그쪽에서 뭔가 이제 반응을 보여준다는 얘기죠.
와, 너무 좋습니다.
방향으로는 서쪽이 일단 좋습니다.
우리 원숭이띠 분들 꼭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게 사실 주변 사람들만 봐도 그렇고 어떤 뭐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 얘기만 들어봐도 이 운에 대한 영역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 운을 잘 받는 사람과 잘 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떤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다른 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생님 통해서 그 운을 잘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네네. 네.
우리 원숭이띠 분들을 위해서 인생 선배로서 그리고 무당으로서 조언해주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2024년도도 또 너무 많이 애쓰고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다가 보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또 이제 몸도 심신이 또 너무 많이 힘들어지셨겠죠. 근데 또 이제 원숭이띠 분들은 또 뭐 쉽게 말하면 사람들이 원숭이띠는 재주가 많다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마음에 이 뭐라고 해야 될까, 책임감, 또 이제 희딱부딱하는 부분은 아니고 근성이 살아있다. 그래서 내 자신의 자아를 믿고 내 자신을 좀 믿고 지금까지도 열심히 사셨으니 본인 스스로한테 애썼다라고 좀 이렇게 다독다독 해주시고 저는 분명히 원숭이띠 분들이 또 하반기에 잘 헤쳐나가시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고생하셨는데요. 애쓰셨어요. 남은 한 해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